안녕하세요, 유리예요. 오늘은 제가 오늘 만든 이 꽃으로 동화를 들려드릴 건데요. 한번 시작해볼까요? Let's go!
이제 이거 김치통 큰 거 이제 이거 필요 없는데.
이거 뭐야? <laughs>
뭐가? 김치통.
옛날 옛날에 어떤 나비가 있었어요. 헐, 헐, 아유 배고파.
이거 여기다가 이거는 덮으라고.
꿀 좀 먹어야지. 냠냠냠냠냠.
그거 물까 이가 비닐을
지금 즉흥적으로 지금 지어내고 있습니다.
붙여버려 여기야.
음, 맞아.
응.
이거 나중에 또 붙여야겠다.
이제 이거 전부 다 필요 없잖아.
아, 괜찮아.
헐, 헐. 여기는 아기 꽃들이 있네. 제일 아기 꽃을 먹어야겠다.
이거
냠냠냠냠. 꿀이 없잖아.
밖에 이거 못 간다.
으, 진짜 미워. 나 요거 먹을래. 음, 냠냠냠. 이빨로 먹었잖아. 아, 뱉어.
그거 난 알아. 내가 식을 때 그거 그거는 난 알아.
냠냠냠냠. 맛있다.
그거는. 맑을 때.
냠냠냠냠냠.
지현이 아버지요.
음.
나왔어 이제.
역시 얼음꽃이 최고야. 냠냠냠 냠냠냠.
아니야. 이거 몇 분 나눠야 돼. 안 된다.
음, 맛있다. 이 꽃은 되게 예쁘다.
사람 잡는다 할게.
근데 내가 다음에 따가가지고 가져가야지.
내 이제
홀.
나도 우리 김치만 하면 되는데 너 김치는 말로 가왔나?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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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이거 전부 다 갖다 놓고 삼김치 하나.
나비는 또다시 아기 꽃들이 있는
이거 하는데 나는 이제 나가 신발신 주라고.
아니야. 그거 한꺼번에 다 못 가가.
꽃,
뭐를 뭐가
내하고 나나가.
꽃정원으로 왔어요.
나나가
헐, 헐, 헐. 이게 제일 맛있었지.
나나가 가자니까.
거라고.
헐, 음, 음, 우리 친구들도 먹어봐.
아이 그거 감 갔다 오면 되지.
<laughs>
돈 들어가 가야 전기세 들어야
자, 이제 나비는
어이, 그거
놔봐라.
자기 집으로 갔죠.
못 간다.
그럼 가서 끝나고
집. 근데 집에는
전기세 들어가.
닭들이 있던 거예요. 꺼꺼꺼!
유리가 그린 닭입니다.
진짜 이건 좋던데.
꺼꺼꺼! 아, 지렁이야!
얼마 맞습니까?
피해! 음. 다시 어른 꽃정원으로 갔어요. 여기가 어른 꽃정원인가? 아니었다. 여기야.
왜 내가 그 눈꽃이로?
눈꽃이 뭘 꼬시나? 돈 자산
여기가 좋네. 난 여기서 이제 살아야지. 아유, 잘 잤다. 세수하고 음,
무지김치도
됐다. 자, 이제 다시 여행을 시작해볼까? 헐, 헐, 헐.
저 밑에 들어가야 되는데 큰일 났어. 저 밑에 허리가 외로 혼자 밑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야노.
으차, 도착이야. 자, 이제 여기 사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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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시김치가 와 외로 혼자 들어가는데. 김치통이 전 말고 몇 개 들어가는 긴데 그거. 이제 우리 이제 들어간다. 너 무시김치 있잖아.
친구들한테 가자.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헐헐, 친구들 안녕. 난 나비야.
그러면 밑에 그거 무시김치 그거 다
너네도 꿀 좋아하지? 나도 꿀 좋아해. 엄청 좋아해.
좀 털어놓고 그 밑에 줘요, 뭐.
나비는 다시 꽃한테 갔습니다.
그래, 보통 쭉 떨어지면서 딱 보고
냠냠냠냠냠. 아유, 맛있어. 맨날 먹으니까 근데 좀 지겹다. 사람을 먹는 거 흘린 것 좀 먹어볼까?
식었나?
엄마 검은색 좀 줘봐.
응?
자, 나비는 요런 거 먹습니다. 아,
그래. 어느 통이 이어가 여기에
여기 있다! 냠냠냠냠냠. 음, 맛있다. 여기 해도 돼. 나비 먹이. 먹어도 돼. 여기 또 있네. 냠냠냠. 냠냠, 냠냠냠, 냠냠냠. 자, 이젠 빨간 꽃한테 갔어요. 아유, 우리 집에 도착하니 좋네. 약간 최악이었어.
숟갈이 전부 다 챙겼네.
무슨 닭이 있어! 왜 친구들한테 가, 가볼까? 음, 얘들아. 근데,
내 주전자 그 안에 한번 들어받아 봐봐라.
근데, 지렁이가 좀 나쁘지 않니?
나빠.
맞아, 닭들. 아, 닭의.
이거 그 뚜껑을 닫아가 놔놓을까?
근데 할매가 좋아하는 건 할머니야.
이거. 닫아가 놔놓으면 안 되지. 그리고 이봐라 이런 뚜껑을 그거 닫아가 놔놔 걸러.
여기는 우리 하늘.
아니. 열어놔 걸러. 아니. 그, 그 와이로 이리 모르지.
여기 구름도 있고,
김치통 뚜껑 닫아놓으면 플라스틱 냄새 나면 안 된다. 숟갈이는 숟갈대로 비닐에 딱 이어갖다 묶어놔야 되지.
여기 구름 또 있네. 여기 님 있고, 짠.
아이고 뭐 이제 뭐 그거 뭐 얼마나 쓰겠노.
헐, 헐, 헐. 구름. 화이팅! 여기도 좋고, 여기도 좋고, 아무 때도 좋고, 여기도 좋고. 친구들, 안녕. 난 나비라고 해.
언제 끝나요?
이렇게 하면 알겠지?
응.
헐, 헐. 자, 친구들 이제 나비의 꽃은 잠을 자러 가야 돼요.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이제 강아지 친구 왔어요. 안녕 친구들. 메롱 메롱.
<laughs>
내가 맨날 메롱을 해.
개수대 안에 들었다고.
<laughs> 나는 유리, 유리의 친구 멍멍이라고 해. 멍멍아 얌전히 있죠? 자, 친구들. 유리의 친구 멍멍이에요. 안녕. 자, 멍멍이는 먹어 먹죠.
사료.
딩동댕동 도시락 푸파미레도. 자, 사료를 여기 있습니다.
그렇게.
사료도 준비했습니다.
내일 안 당한 사람 먹은 거 좋아하는 사람 주면 되겠다, 그래.
아유.
연애 아버지야. 우리도 있거든요.
네, 여기 지금 김치 해가지고 김치 냄새가 날 수도 있어요. 자, 에.
말라고.
아이고, 얌얌얌얌얌얌 잘 먹네.
버리고 주라 또 내가 갖다 내비게.
없다.
어이구, 잘 먹었어요.
있는데 왜? 없다.
자, 이제,
빨리 그 받쳐 주라 빨리.
이제, 이, 이제부터 게임을 시작할 거예요.
빨리 들고 온나. 아, 가지 말고. 내가 버리면 누가 버리기고.
이제 좀 그만하자.
자, 이제 손친구. 자, 손친구가 말하는 말을 해보세요.
고무줄 터지면 이거 왜 안 돼? 이거 줘라 이거.
김밥이 죽으면 어디로 가게?
몰라. 김밥 천국.
음, 딩동댕동 내리라 또 밤이에. 나도,
왕이, 왕이 쓰러지면 뭐게?
음, 나도 몰라.
킹콩.
킹콩 킹콩 아주 킹콩.
이제 그만하자. 빨리 끊어. 이제 인사해, 사람들한테.
나도 이제 너가 안 먹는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구독 꼭 눌러요. 제발요, 제발. 똑같이 한 거예요, 그냥.
응.
유튜브 맨날 봐요.
<laughs> 못생기게 하면 안 된다.
맨날 봐요.